신데렐라 게임 리뷰와 예상 스토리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의 평안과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며 신데렐라 게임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구하나는 집 안을 분주히 돌아다니며 가방에 서류와 치료 기록을 챙겼습니다. 은총이의 담당 의사에게서 우울증이 깊어져 입원 치료가 필요하다는 전화를 받았다는 사실 때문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어린 은총이가 우울증을 앓고 있다는 현실이 믿기지 않았지만 머릿속은 이미 아이를 어떻게든 데려올 계획으로 가득 찼습니다. 문득 전화벨이 울렸고 수화기 너머로 구지석의 낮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해성그룹 자료실에서 이상한 문서를 발견했습니다. 은총이 출생 기록과 관련된 서류인데 상당히 수상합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이미 은총이의 출생 비밀이 조작되었다는 암시를 여러 번 받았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문서를 찾았다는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은총이 친모와 관련된 서류가 있는 건가요? 구지석은 전화를 잠시 끊었다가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네, 최명지와 윤세영이 서류를 없애려는 움직임도 포착됐습니다. 빨리 확인해야 할 것 같아요. 불안함이 엄습했지만 결의를 다졌습니다. 은총이를 우울증 치료를 위해 당장 데려와야 했고 출생 비밀까지 밝혀야 했습니다. 그러나 신여진이 은총이를 고집스럽게 내 손주, 라 부르며 내주지 않을 게 분명했습니다. 신여진의 저택으로 향한 구하나는 대문 앞에서 굳은 얼굴로 서성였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신여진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또 무슨 일로 온 거니? 은총이는 여기서 잘 지내. 너는 가짜 딸 노릇 그만둬도 돼. 평소보다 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회장님, 은총이가 지금 우울증 치료가 시급해요. 잠시 제게 맡겨주시면 안 될까요? 신여진은 콧방귀를 뀌며 시선을 피했습니다. 네가 그걸 뭘로 보장하니? 손자 보호는 내가 알아서 할 거야. 바쁜 사람이니까 이만 돌아가. 그러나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문 앞에 버티고 서서 대답 대신 꽉 깨문 입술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은총이 목소리를 듣고 싶어 애원하듯 바라봤지만 결국 문은 굳게 닫혔습니다. 한편 최명지는 서둘러 자료실에서 서류를 폐기하려 했습니다. 윤세영도 옆에서 불안한 눈빛으로 주변을 경계했습니다. 구지석은 이를 놓치지 않고 뒤편에서 지켜보며 핸드폰을 꺼내 작은 단서를 촬영해 두었습니다. 그 순간 해성그룹의 더 큰 비밀이 은총이 친모의 정체와 얽혀있음을 직감했습니다. 구하나는 병원에서 은총이 입원 준비를 위한 상담을 마치고 신방울의 가게에 들러 잠깐 눈물을 삼켰습니다. 은총이가 겪는 우울함과 분노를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정말 어떻게 해야 은총이가 편하게 살 수 있을까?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 신방울은 조심스레 구하나의 어깨를 쓰다듬었습니다. 그리고 작게 속삭였습니다. 힘내. 네가 은총이 옆에 있어줘야지. 구하나는 결심을 더 굳혔습니다. 은총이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지키면서 숨겨진 비밀도 끝까지 파헤치겠다는 의지가 눈빛에 어려 있었습니다. 윤세영은 집안을 분노에 찬 얼굴로 거칠게 걸어 다녔고 최명지는 차분히 앉아 서류 뭉치를 넘겼습니다. 결혼이 파혼 위기에 몰린 윤세영은 초조함을 감추지 못하고 의자에 걸터앉아 손가락을 계속 흔들어댔습니다. 엄마, 이제 어떡해? 황진구가 파혼하겠다고 해버렸어. 최명지는 소파에서 일어나며 짜증 섞인 목소리를 냈습니다. 괜찮아, 뭐. 다른 방법이 있지. 해성그룹 내에서 신여진 약점만 제대로 잡으면 내 자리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윤세영은 한숨을 쉬며 바닥을 내려다봤습니다. 신여진에게 버림받을 가능성을 생각하면 분노와 불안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구하나랑 은총이도 걸리적거려? 특히 은총이가 친손자라며 신여진이 꽉 쥐고 있잖아. 그의 핏줄 문제만 해결되면 게임 끝인데. 최명지는 서류를 다시 펼쳐봤습니다. 이미 누군가 자료를 뒤진 흔적이 보였고 구지석이었을 거라는 직감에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이건 구지석이 손 썼군. 구하나에게 줄 단서를 챙겨둔 것 같아. 빨리 없애야 하겠어. 한편 회사 내 회장실에서는 신여진이 데니와 함께 문서를 검토 중이었습니다. 황진구는 살짝 문을 두드리고 들어가면서 굳은 표정을 지어 보였습니다. 회장님, 말씀드릴 게 있어서 왔어요. 신여진은 반말로 응수했습니다. 뭘 또 말하려고? 바쁘다. 간단히 해라. 황진구는 고개를 살짝 숙이며 의지를 다졌습니다. 구하나와 은총이 일을 두고 계속 갈등이 생기는데 그대로 두면 문제가 더 커질 것 같아요. 한 번만 중재를 해보시면 안 될까요? 신여진은 서류를 탁 덮어버리고 황진구를 노려봤습니다. 네가 파혼을 철회하면 해결될 수도 있겠지. 윤세영이 나와 동맹을 맺고 있어. 너는 적당히 끼지 마. 황진구는 뒷목을 잡으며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밖으로 나오자마자 구지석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윤세영과 최명지가 뭘 꾸미는지 확인했어요. 중요한 서류를 폐기하려고 합니다. 황진구는 서류에 관한 내용을 들으며 씁쓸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회사를 지키려면 신여진을 지지해야 했지만 구하나와 은총이를 생각하면 최명지와 윤세영이 하는 짓을 모른 척하기 힘들었습니다. 그 시각 구하나는 은총이의 집에서 우울증 증세가 악화되는 걸 막기 위해 병원을 알아보느라 밤새 서류를 뒤적거렸습니다. 구지석이 넘긴 단서를 확인하니 은총이 친모 정체에 대한 실마리가 곳곳에 스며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디부터 파헤쳐야 할지 난감했습니다. 결국 구하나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은총이만 구할 수 있다면 뭐든 하자며 각오를 다졌습니다. 해성그룹 이사회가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회사 구내식당 벽에는 이사회 일정 공고문이 붙어 있었고 신여진을 끌어내리고 윤세영이 회장 자리를 차지할 것이라는 소문이 회사 안팎으로 퍼졌습니다. 최명지는 비서들과 몰래 접촉해 표 단속을 시작했고 윤세영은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며 활발히 움직였습니다. 엄마, 이사회 표는 어느 정도 확보됐어? 이번에 진짜 큰엄마 몰아내야 해.
구하나 때문에 황진구도 삐딱해졌고 최명지는 서류를 펼치며 신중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반은 잡았어. 나머지는 조금만 더 공을 들이면 협상으로 끌어올 수 있고 이번에야말로 실수 없이 하자. 한편 구지석은 복도에서 황진구와 마주쳤습니다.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잠깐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윤세영과 최명지 쪽이 벌써 과반표를 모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사회에서 회장님이 위험할 수 있으니 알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구본부장도 회장님과는 갈등이 심하지 않나요? 구지석은 애매하게 웃으며 대답을 피했습니다. 저는 제가 해야 할 일이 있어서요. 조심하세요. 윤세영과 최명지가 만만치 않거든요. 황진구는 복잡한 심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신여진은 황진구에게 같이 날 지켜라 라는 식으로 반말을 던지면서도 은총이 문제에서는 싸늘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결국 황진구는 구하나를 돕고 싶은 마음과 신여진 편에 서야 하는 입장 사이에서 괴로워했습니다. 그 시각 구하나와 구지석은 은총이 친모 관련 기록을 함께 검토했습니다. 병원에서 은총이가 적힌 출생 문서를 뒤져보니 이두나라는 이름과 함께 추가로 모호한 입양 기록이 남아있었습니다. 구지석은 골똘히 생각하다가 구하나에게 손짓을 보냈습니다. 보세요, 여기. 뭔가 위조된 흔적이 있어 보입니다. 이게 진짜라면 은총이 친모가 과거 사고로 죽었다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 구하나는 숨을 삼켰습니다. 설마 이두나 보육원 친구였던 사람인 건가요? 그렇다면 이 사실을 최명지나 윤세영이 알고 은총이를 가로채려 했다는 거네요. 구지석은 대답 대신 심각한 표정으로 서류를 접었습니다. 신여진이 방어하는 은총이, 윤세영과 최명지가 노리는 해성그룹의 권력, 가짜 딸 사건까지 모든 게 뒤엉켜 있었습니다. 구하나는 속으로 어찌됐든 은총이만 제대로 살게 하겠다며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한편 윤세영은 신여진에게 슬쩍 접근했습니다. 이사회 전날 신여진을 곤경에 빠뜨릴 계획을 준비 중이었지만 겉으로는 태연하게 미소를 지으며 회장실 안을 기웃거렸습니다. 신여진은 윤세영에게 싸늘한 시선으로 쏘아보며 내쳤습니다. 치워. 여기 들어올 생각 마. 윤세영은 속으로 곧 무너뜨릴 거니까 기고만장해봐라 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이사회가 하루 앞으로 다가온 저녁, 구하나는 최명지에게서 전화를 받고 약속 장소로 갔습니다. 조용한 카페 구석에서 최명지는 담담하게 커피를 홀짝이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둘이 마주 앉자마자 최명지는 반말을 내뱉었습니다. 이제 그만 포기해. 은총이 네가 데리고 있어봤자 좋을 게 뭐가 있니? 우리 윤세영이한테 맡겨. 구하나는 곧바로 반박했습니다. 말끝에는 습관처럼 요가 붙었습니다. 은총이는 제가 돌봐야 해요. 우울증 치료도 그렇고 제게 마음을 열고 있어요. 최명지는 살짝 비웃듯 입꼬리를 올렸습니다. 또 착한 척은. 만약 포기해주면 내가 더 이상 안 건드릴 수도 있어. 너도 그룹에서 편하게 지낼 수 있잖아. 구하나는 얼굴이 창백해지도록 분노를 삼켰습니다. 이미 저를 가짜 딸로 몰아세우셨잖아요.
편하게 해주실 거라는 말 믿기 어렵네요. 그 시각 구지석과 황진구는 마주 앉아 이 이상한 협상 제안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구지석이 먼저 입을 뗐습니다. 최명지와 거래를 하면 안 됩니다. 분명히 뒤통수를 칠 거예요. 황진구는 고개를 끄덕이며 작게 한숨을 쉬었습니다. 네, 맞아요. 회장님도 구하나 씨를 이용해 윤세영을 치려는 것 같아요. 다 자기 이익만 생각하니까요. 두 사람이 대화하는 동안 신여진은 이사회 자료를 검토하며 구하나에게 함께 맞서자고 제안했습니다. 신여진은 사무실에서 구하나를 불러 직설적인 말을 건넸습니다. 네가 지금 최명지랑 윤세영 때문에 힘든 거 안다. 은총이까지 이용당하면 안 되지 않니? 날 도와라. 나도 너 지켜줄 테니까. 구하나는 신여진을 똑바로 쳐다보며 대답했습니다. 저는 은총이만 안전하면 돼요. 하지만 회장님이 저를 가짜 딸로 이용했던 배신은 쉽게 잊기 어렵습니다. 신여진은 한껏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그래도 날 믿어야 살아남지 않겠니? 최명지와 윤세영이 너와 은총이를 망가뜨리는 건 시간 문제야. 회장실 문을 나서려던 구하나는 갑자기 복도 끝에서 윤성호를 발견했습니다. 낯선 표정을 짓고 서 있는 윤성호는 무언가 중요한 정보를 쥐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구하나는 인사를 건네려고 다가갔지만 윤성호는 눈빛으로 조용히 따라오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불안과 궁금증이 뒤섞인 채 구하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윤성호 뒤를 따랐습니다. 드디어 이사회 당일 해성그룹 회의실은 이른 아침부터 임원들과 이사진들이 모여 소란스러웠습니다. 최명지는 이사회 개최 직전 윤세영과 마지막으로 작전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일단 시작되면 저 서류를 흔들어서 신여진이 매각 의혹부터 공격해. 그리고 가짜 딸 조작 파일 꺼내서 분위기 뒤집어버려. 윤세영은 고개를 끄덕이며 서류 봉투를 가방에 넣었습니다. 알았어. 구하나가 뭘 하든 난 상관없어. 이제 신여진만 끝장내면 돼. 한편 신여진은 회장 자리를 지키겠다는 의지로 반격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황진구는 회의실 뒷자리에 앉아 지켜보면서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구하나가 결국 은총이를 보호하기 위해 신여진 편에 서기로 마음먹은 사실도 황진구는 알고 있었습니다. 회의가 시작되자 최명지와 윤세영은 은근히 약점 자료를 흘리며 신여진을 몰아세웠습니다. 해성그룹 해외 매각 음모, 가짜 딸 조작 정황, 그리고 은총이 친모 관련 위조 등 파장이 큰 주장을 쏟아내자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너희가 감히 날 매각 사기꾼으로 몰아? 증거 있으면 내놔봐. 최명지는 엄격한 표정으로 의사봉을 쥔 이사회 의장에게 소리치듯 말했습니다. 여기 파일에 다 있습니다. 구하나라는 여자를 어떻게 가짜 딸로 둔갑시켰는지, 은총이를 어떻게 끌어들였는지 모두 기록되어 있어요. 그때 구하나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습니다. 그 파일 속에 은총이 친모 이야기가 들어있나요? 윤세영은 놀란 눈으로 구하나를 쳐다봤습니다. 네가 왜 끼어들어? 결론은 뻔하잖아, 가짜 딸. 그러나 구하나는 더 이상 윤세영의 언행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은총이를 지키기 위해 이 무대에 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회장님이 잘못한 것도 알지만 당신들이 하는 행동은 은총이를 위험에 빠뜨리는 거예요. 신여진은 비웃으며 윤세영 모녀를 향해 쏘아붙였습니다. 뭘 안다고 떠들어대니? 이사회가 네가 주관하는 장이 아니야. 회의실 분위기가 고성과 언쟁으로 아수라장이 될 무렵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이목이 쏠린 그곳에는 윤성호가 서 있었습니다. 한동안 모습을 감췄던 윤성호가 다시 해성그룹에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 제 말을 들어주세요. 진실은 이제부터 제가 밝혀야겠습니다. 공기는 한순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최명지와 윤세영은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당황했고 신여진 또한 불길한 기운을 감지한 듯 표정이 굳었습니다. 구하나는 은총이 곁에 다가가 조용히 손을 잡았습니다. 은총이는 떨리는 눈빛으로 구하나를 바라봤고 구하나는 작은 목소리로 안심시키듯 속삭였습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절대 혼자 두지 않을게. 윤성호가 무거운 표정으로 회의실 중앙에 섰습니다. 임원들 사이에서는 저 사람 왜 나타난 거지? 라는 수군거림이 잦아들지 않았습니다. 윤성호는 침을 꿀꺽 삼키고 눈을 감았다 뜨더니 오랜 시간 숨겨놓았던 비밀을 하나씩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은총이 친모는 사실 죽지 않았다고 믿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문서들을 보면 이두나가 실은 윤유진이라는 사실이 명백합니다. 최명지와 윤세영은 이 부분을 덮으려 했고 신여진 또한 잘못된 방식으로 대응했습니다. 최명지와 윤세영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변명했습니다. 그건 증거가 없잖아. 다 조작일 수도 있고. 그래요, 윤성호 씨. 괜히 분위기 휘젓지 말아요. 하지만 윤성호는 의연하게 다음 폭로를 이어갔습니다. 뺑소니 범행과 은폐, 그리고 이두나가 숨을 거두기 전 남긴 흔적들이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은총이가 신여진의 손자라는 사실과 구하나가 그저 이용당한 가짜 딸이었다는 전말도 다시 한번 명확해졌습니다. 신여진은 바닥만 쳐다보며 겨우 목소리를 냈습니다. 난 모든 게 겁이 났다. 손자를 빼앗길까봐 윤유진이 죽었다는 사실도 받아들이기 힘들어서. 그래서 구하나를 이용했어. 구하나는 돌아보지도 않고 은총이 손을 더 세게 잡았습니다. 은총아, 이젠 우리가 정말 가족으로 살자. 네가 원하면 어디든 같이 갈게. 아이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구지석은 복수를 위해 이 자리에 섰지만 동생들을 지켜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차갑던 태도를 누그러뜨렸습니다. 미안하다. 복수만 생각했고 네가 얼마나 힘들지 미처 헤아리지 못했어. 은총이 잘 부탁한다. 윤세영과 최명지는 회의실 한쪽에서 길을 잃은 듯 서성거렸습니다. 회장 자리, 돈, 권력 등 욕심만 좇다가 이렇게 몰락의 길로 다가온 상황에 패닉 상태였습니다. 엄마, 이제 어떡해. 다 들통났어. 최명지는 말문을 닫고 시선을 피한 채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자승자박. 결국 스스로 만든 함정에 빠진 셈이었습니다. 신여진은 뒤늦게 구하나와 은총이에게 진심으로 미안하다는 뜻을 전하려 했지만 구하나는 눈을 내리깔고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회장님, 이제 정말 그만하세요. 저희는 우리끼리 잘 살아갈게요.
그 말 뒤로 회의실은 정적이 흘렀습니다. 모든 진실이 드러났고 누구도 쉽게 말을 이을 수 없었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임원들이 하나둘 자리를 떴고 은총이는 구하나와 함께 회의실 문을 나서며 작게 웃었습니다. 대기실에서 기다리던 신방울과 구지은, 구지창은 문 밖으로 나온 구하나와 은총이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구지석도 뒤따라 나와 동생들 곁에 섰습니다. 누군가의 죄책감과 부재했던 모성애는 시간이 해결해야 할 과제였지만 적어도 은총이의 웃음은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등불처럼 보였습니다. 모두가 각자 새로운 길을 모색하며 문 밖으로 함께 걸어갔습니다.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